이런 게 경기표요?
아,
잘 보이네요.
와, 근데 화선이 진짜
앉아서 볼까?
파랗게 나오네.
그래, 우리 켜볼래.
아, 너 이거
아 진짜. 아, 좀 알려주지. 좀 알려주지. 안 되나? 주심, 부주심.
미친놈.
미친 것 같다고?
응?
화산초예요?
화산.
화산, 어, 화산.
아까 화산 숯불초라 그랬는데.
예, 이천 남은 대 영을 있잖아.
사 대 영이야. 근데 이천남 있잖아.
우리 아, 아연초, 우리 누나, 아니, 우리 아는 누나, 아연이.
아유, 중이요. 이름이 아연이야.
이아연인가? 유아연인가? 아는 누나. 진짜 성격 더럽게. 아, 따가!
몇 점?
어?
몇
아니야, 이거, 이거 십육 강. 나 손대야.
뭐가?
십육 강이죠?
됐어.
어, 십육 강부터 시작하는 거지.
아.
쟤네도 기도했어?
좋은 거, 좋은 걸 활용하게 해주네.
왜?
십육 강부터 시작해. 그치?
우리는?
우리 예선전부터 시작했지.
오우 씨. 조용히 십육 강부터 시작하잖아. 여기서 지면 우리 탈락하는 거야?
응.
응. 아, 저, 저, 저 골키퍼한테 뭐라 그러고 싶다. 일부러 골 안 먹혀주면 화장실 가서 한다고. 민우 밤마다 엄청 무서워한다.
뭐야?
어, 화장실 가면 막 우리가 귀신 얘기해주는데
위험해. 어? 화산이 폭발했어.
화산 숯불구이.
아, 없다. 어. 됐다.
화랑컵이니까 조용하다.
쟤, 쟤만 넘기면 되겠는데.
그치?
왜 화랑컵은 왜 조용해?
화랑대기는 엄청 시끄럽잖아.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아! 아!
저걸,
무서워! 아, 야!
아,
저걸 날리는 사람.
민경이 날렵하지가 않다, 그치? 민경이 날렵하지가 않아. 현민이 형하고.
나와.
안 돼! 아이, 못 쳤어. 어머. 간다. 예. 많이 많이. 간다, 간다. 뿡! 오! 잘 차네.
넘겨주고.
아, 쟤만 넘기면 된다니까.
넣어줘.
아, 제, 제, 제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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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공 갖고 있는 사람만, 공격병 십육 번만 제치면
그렇지. 아,
안 들어가냐.
화랑대기는 진짜 시끄러운데 여기도 시끄러웠으면 좋겠다. 와, 하, 사, 사,
이건 죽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까지
어떻게 되는 거야?
알아. 뭔데?
서울 아니야?
왜 알려줘? 진짜 알려줘.
뭐야, 장애인이.
엄만
발로. 넘겨줘.
우현이 형하고 아니 원준이 형하고 성재 형이 투스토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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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짝.
왼쪽 백에 재준이 형, 오른쪽 백에 병준이 형, 그리고 수비에 수비용 미드필더에 민기 형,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승민이 형, 왼쪽잉에 우현이 형, 공격형에 창민이 형, 오른쪽잉에 승민이
현민이 형, 그리고
넘겼다.
형, 센터포드에 찬이 형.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센터포드가 뭐야?
중앙.
커터, 커터. 나이스!
아, 잠깐만, 가슴 철렁철렁철렁철렁.
어, 똑같라고 전화하고
여기가 어웨이.
주말리그 때보다 더, 더 조용해.
주말리그도 조용하다고?
파울라인.
주말리그보다 더 조용해.
어.
근데
너 화랑급은 메달 안 받아?
받아, 받아, 받아.
어, 그럼 나도 등록돼 있으면 형들이 우승하면 나도 메달 받는 거네.
열여덟 명.
어, 좋아요.
가! 됐어, 가! 오른쪽!
줘, 줘, 줘!
때려.
아, 그대로 슛! 아, 골키퍼요.
여덟 명만?
열여덟 명.
열한, 열한 명,
그럴걸? 아마도.
아, 촬영 돌아보세요.
일곱, 열두 명, 열세 명, 열네 명, 열다섯 명, 열여섯, 열일곱, 열일곱 명인데?
커트.
너까지 열여덟 명.
나이스.
좋아요, 우리 선수들. 아, 좋아요, 우리.
저기, 저기 생각하다 보면 열여섯 명이면 열일곱 명인데?
어, 그대로 어, 우리 좋아.
그래서
안 돼.
나까지 받아.
아, 좋아요, 도미.
몰라, 근데 열여덟 명이 아닐 수도 있어.
열 명, 열 명인데. 등록 때만큼, 등록 때만큼 하는 거 아닌가?
뛰어, 뛰어, 아.
등록 때만큼.
등록된 만큼 아니지. 메달이 한정돼 있잖아.
딱 때려 넣으면 얼마나 엄청 좋아.
왜?
그럼, 그럼 화산초는 등록 막 사십 명 하면 사십 명, 사십, 메달 사십 개 받겠네.
다 봤지?
에헤이.
아, 좋아요.
그러면 일 학년이 육 학년 게임 뛰지도 않았는데 그럼 메달 다 될 거라 생각해?
합니다.
천일이도 등록돼 있을 거 아니야.
스님 안 되는 거 모르겠어.
아,
박지성은 뭔데, 박지성은?
아,
박지성도 그때 막 챔피언스리그 막 우승했을 때
나이스.
갑니다.
그, 그 전에 게임을 뛰었었잖아.
저, 전엔 뛰었었는데 안 뛰었잖아.
어, 진짜 됐습니다. 아, 지찬이 형,
아.
아, 아깝습니다. 아, 이런 게 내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그렇지.
이런 거 좀 길게 가만히 있으면 아, 골패스가 좀 쉽게 나오는데 아니에요.
나이스. 아이고.
아, 그리고 우리 골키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약간 골키퍼 조금 말랐지만 아주 날렵한 선수예요. 잘만 바로 확실해요.
아, 그리고 잘 찹니다. 우리 골키퍼.
키도 길고 뭐.
근데 저 골키퍼는 그냥 높이만
뺐어라. 치고 달려보라. 주찬 주고.
그냥 크로스 해줘야 돼요.
아.
아,
어, 갔어요, 갔어요.
됐다.
아, 오래! 아, 한번 이기자!
영광적인 순간입니다.
도구! 도구!
찬양관! 형민이 멀다가 찬양관.
영국쇼 영국쇼. 아, 여기서 박진환 선수가 패스가려다가 접었는데 아, 좋아요.
야야, 빅동생은 아, 안 돼요. 아, 좋아요.
하지만 다시 뺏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이 들어가네요.
근데 육 학년은 꼭 이겨야 돼요.
골로 연결됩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우진이 형.
아,
저거 세호에비.
스톱발 중심이죠.
아, 왜 파?
아, 아,
안 보네.
지금 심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우영, 정우영, 영인이 형, 정우영, 영인이 형.
지금 수비형 미드필더의 수비 미드필더의 컨디션이 어떤 것 같습니까?
길게. 가자.
수비형 미드필더는 좀 좋은데
줘! 아, 아, 형, 못 밀어.
밀었잖아. 반칙 줘야지.
심판은 그냥 뭐 멋으로 있네, 그냥. 저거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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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션이 바닥난 것 같습니다.
붙어.
아우.
왼쪽.
그죠?
아침부터 해서 오늘 진짜.
아니, 더 옆에서 나와서
아버님 조금만, 조금만. 카메라 좀 찍으려고.
어떨 것 같습니다.
너무 너무 좋아요.
더워가지고. 참, 참 선수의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매우 좋은. 아, 성현우 선수. 아,
왼쪽 풀백은 어떨 것 같습니다.
왼쪽 풀백 진짜 좋아요.
오오오오.
컨디션, 컨디션도 좋고 적극성이 좋아요.
반칙하지 마.
아, 지금 이성주 선수가 나오는데 아, 성대현 컨디션도 좋은 것 같고 지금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 선수를 지금 멘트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멘트를 좀 잡아. 골키퍼 많이 나와요.
이렇게 먹다가 딱 한 방에 먹을 수 있네요. 골키퍼가 주장이었네요.
그러니까 역습을 당할 수도 있는.
아, 좋습니다.
잘라.
골키퍼 주장이면 안 돼요.
아, 지금 화산이 터졌어요.
<laughs>
터졌습니다. 아,
접어.
아.
왠지 그 빠릅니다.
달려, 달려.
왜, 왜 안 가?
아, 어, 잡았어요.
어, 기념이 다리 안정돼요.
좋아요. 저, 아, 아까워. 그러면 아, 근데 좋아요.
아, 좋습니다.
어, 이 라인이야, 난 이 라인이야.
아, 화산이, 화산이, 아,
나 골키퍼 좋습니다.
오른쪽 풀백 장병규 선수 컨디션.
그렇지.
오케이.
아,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안 보여.
야, 성주, 거기서 이렇게 타면 바지 빵꾸나.
야, 이쪽으로 와, 다.
아버님 좀 경기 좀 시킨다.
말을 안 들어.
넘겼다.
육방면 맞아도 진짜 한마디 하겠는데, 이 새끼 그냥.
어, 화산, 화산이 터진 이후 축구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축구는 생각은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 선수 말하는 겁니까?
아니, 저 화산이요.
아, 우리 조가 제일 더 잘하는 찬영이 형 선수가 좋아요.
오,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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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옵사이드.
화산이 금방 터졌네요.
아, 옵사이드 심판.
이거, 이거 손 안 들어? 손 안 들어.
아, 심판이 아까 좀 맛있어. 심판이 뭔가 모르는 것 같아.
아니, 저 손 안 들어.
아, 우진이 형은 아, 반칙이야?
너는 너 상관없어? 너 안 데려간다?
무슨 아들아
너 안동 안 갈 수 있어, 너.
오, 아까 골 진짜 영양.
진짜 심판 안 보여.
어, 잠깐만.
됐어! 아, 없다.
이게 옵사이드입니까?
옵사이드 맞아.
심판 아주 그냥 죽여주네요.
옵사이드 맞아.
야, 니네 조용히 하고 응원만 해.
아, 안 돼, 안 돼. 아, 헤딩하고 넘어지네요.
야.
초반머리 갑니다. 아,
주한머리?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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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어, 어, 좋아요.
그렇지.
아, 갑니다.
바로 쓰고.
아, 승민이 형한테 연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받으러 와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대 패스 정말 보셨어요.
아, 아,
아, 프리. 아.
오.
어, 좋아요. JongYoung 선수 끝까지 하네요. 적극적인 그, 그, 좀 좋아요. 아주 좋아요. 뭐야? 아, 아, 좋습니다.
아. 갑자기 좋아요.
어, 아,
자.
아, 아쉽네.
빨리 가!
어, 갑니다, 갑니다.
가!
쭉 달려보러.
아, 좋아요.
가!
달려!
가!
달려!
아니고 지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전형 프레스.
오른쪽! 수비 빠져!
슛!
아.
아, 심판 아주 얄밉습니다.
아, 정말 아깝네요.
갑니다. 기만 하고 짧습니다. 헤딩! 아, 머리 엄청 아프겠는데요.
아.
아따 이놈아.
갑니다.
아.
좀 길게 줬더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근데 박홍 선수 공격적인데요.
정말 공격적입니다, 우리가.
아, 저희가 아주 지금
너무 좋아요.
적극적이게 하고 있고 화산이 밀리고 있어요.
일 대 영이니까 괜찮습니다. 아직 방심하면 안 됩니다. 갑니다. 어, 좋아요. 그대로 갑니다.
됐다, 됐다, 됐다.
그대로 갑니다.
갑니다.
달려!
아,
아, 슛!
아이.
아, 그대로 뺏기고만 했는데요.
아, 저기 걸리냐.
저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걸.
아, 화산이 아주 얄밉습니다.
사람다 사람. 사람.
잘 위험해요. 아, 지금 정재 선수의 몸싸움 좋습니다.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이, good, good.
갑니다. 그대로, 아,
아, 그러면요. 이제 먹힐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먹히면 우리 살려요. 아, 아, 레프리.
아, 왜 안 보나요?
아, 심판.
야, 야, 야.
오!
와, 드디어 화산이 좀 터지고 있어요.
뭐야?
골키퍼 좋습니다.
화산이 터지고 있어.
아, 갑니다.
터지나요, 화산?
아, 좋아요. 동곡 또 터졌어요.
중국도 터졌.
음, 코드 터뜨렸는데요, 방금.
아, 패스 받을 사람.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
잡으면 옵사이드.
아, 저 키 큰 사람만 없었으면 아, 그대로 골이었을 것 같네요.
아, 저 거인병 걸린 십 번.
어, 갑니다.
아, 왼발에 떠버린다.
어, 좋아요.
Good.
어, 갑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그대로. 아, 그대로 가야죠. 어, 갑니다.
높게 뜬 볼.
높게 뜬 볼 헤딩.
어,
아, 좀 뒤로 갔으면 좋겠어요.
어, 초반머리.
병준이 형.
아, 좋습니다.
아우, 쟤, 쟤를 못 넘겨.
너무 커.
쟤만 넘기면 되는데.
슛 다음에 또 뭐 있지? 슛.
팀.
슈팅 말고.
나이스.
잘라.
아,
아, 아.
아, 지금 화산이 터질 것 같아요.
뭐야?
못
화산이 정말 위험합니다.
좋아요.
보고 차라 보고.
아, 지금 갑니다.
아, 주차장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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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나이스.
아, 가볍습니다.
아,
아, 키 큰 사람만 없었으면. 안 돼요.
아 지금
커트.
어, 갑니다. 미드필더.
안 돼.
아,
아.
아.
아, 한 번 더 갑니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주찬형한테
반대, 반대.
승민.
패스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승민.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 승민이 형도 있었어요. 가운데만 너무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화산이.
얼른.
화산이 터졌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저 키 큰 느낌입니다.
아, 왼쪽으로 가버렸네.
주지마, 주지마, 주지마.
이기고 있죠, 왠지.
물안경, 물안경, 물안경.
다른 건 안 줘도 돼요. 달빵이에요.
어, 화산 갑니다.
제 거 아니니까 뭐.
드로잉. 어, 뒤로 갑니다.
화산이 터질 것 같은데요. 어,
아, 왜 뒤로 가나요? 왜 뒤로 가나요?
화산이 화났어요 지금.
아, 그대로 슛.
쫄랄.
그대로 롱패스.
아, 어, 얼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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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얼레리, 아, 병준이 형 좋아요. 걸러냅니다. 잘라요.
아, 좀 터졌습니다. 아, 커피.
아, 민기 형, 아, 가요. 어, 병준이 형이
아,
됐다.
좋았어요.
저기 왜 안 가?
갑니다. 아, 주찬이 형이 아니지. 아, 이렇게 갔으면 아주 좋았어요. 그대로 슛! 골로 연결됐을 것 같은데요. 갑니다.
아, 그 키가 힘다.
아, 키, 아, 넘겨.
아, 아웃이네요.
아, 좋아요. 우리 겁니다. 또다시 들어옵니다.
지금 화산의 공격이 정말 좋은데요. 공격이 잘 먹었어요.
어, 우리가 지금 더 잘하고 있어요. 우리가 좀 좋네요. 갑니다.
화산이 터질 것 같은데요.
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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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간
아,
볼을 못 잡냐,
받았어야 되는데. 아, 어, 아,
쫄랄.
킵, 킵, 킵 나와야 되겠는데요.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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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나와야 되는데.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성주형도 좋습니다. 걸러냅니다.
아, 화산이 터질 것 같지만 안 터졌습니다.
터지면 안 돼요. 우리가 터져야 돼요.
축구보다 중계를 더 잘하는데 이 축구 그만하고 저 중계석에 앉아야 될 것 같은데.
네. 갑니다. 어, 찬영이 형, 갑니다.
아, 디딜. 아, 잘합니다. 아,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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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뛰어. 승민이 올라가라.
그대로.
접어 접어.
아, 안 됩니다.
아,
할 수 있는데 속도를 이렇게 타시냐.
그대로 갑니다.
아, 지금 십 번
아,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갑니다.
승민아 달려.
잘 잘리고 잘 패스하고 있어요.
성민이 형이, 성민이 형이 좀 가졌더라면
어머니 커피 드세요. 나 나였다면 그냥 빡!
드세요. 어이 아니.
성민이 형
끝인데.
아, 지금 침 뱉은 거 아니지?
받아냅니다. 어, 찬영, 찬영 받았어요.
아, 개인기, 화산 개인기.
아니 아, 아버님.
아, 어, 갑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현이 형, 아, 어디다 줍니까? 슛!
아,
아, 괜찮아요.
없어야지 약간. 아.
승민이 형 괜찮을까요?
화산 골키퍼가 터졌습니다.
골키퍼는 다리 들고 있는데요.
뭐나 자탈인가요?
삼계탕인가요? <laughs>
옷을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 물을 넣었나?
괜찮은가요, 승민이 선수?
승민이 선수.
아, 성민이 형 선수. 아, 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부양 부양이야?
골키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승민이 형 유유 걸어나오고 십 번 갑니다.
아 원래 부양이야 표정이.
십 번 슛!
뭔가 터질 것 같은데.
삼 번이 됐습니다. 한 골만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가운데 주고 잘 줍니다.
가운데 줍니다.
이수도 아, 잘해줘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진영 선수 좋아요.
반대 접어.
방금 아, 빨리 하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좋습니다.
아, 주찬이 형한테 기다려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아,
갑니다. 아, 줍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아, 좋아요. 끝까지 하는 안 돼요, 주찬이 형. 끝까지 해요.
짤.
어, 현민이 형 갑니다.
좋습니다.
갑니다.
아,
아, 아깝네요.
오이.
십 번을 못 넘기네요.
커피 마실 거야, 안 마실 거야?
십 번 너무 키가 크고 좀 그래요.
어? 마셔?
아, 아니.
아니요.
아빠 커피 마셔.
안 마, 안 마셔, 안 마셔. 다 먹었어.
아, 좋아요.
먹어.
아, 알았어, 먹을게.
선수들 잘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드세요.
가야지 그냥 가야지.
맛있어.
어?
야, 그만 타와, 그만 타와.
마셨어요.
갑니다.
컵 마셨어.
네가 왜 마셔 커피를?
아니, 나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리 아빠 줘, 우리 아빠.
나와.
아, 커피 드시고.
나와!
커피 내가 아빠 커피 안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좀 나와서 해.
아빠 커피 안 먹어?
아, 갑니다.
어, 네가 먹어.
아, 좋아요.
아, nice, nice, nice.
십육 번 선수가, 아, 십육 번, 알겠어.
네가 먹어.
야, 이거 봐봐.
어, 김지수, 김지수.
십육 번 선수가
저기 코치님 드려. 커피?
아, 하지마, 하지마. 가만히 있어, 얘들아.
저것도 왜 저래 저것도.
버려, 버려, 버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아,
아, 다행입니다. 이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어, 현정이 가는데요. 현정이 갑니다.
얼랭이다.
먹힙니다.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하는 거 아니야.
킵니다. 아, 뺏기는
어, 어, 지찬이,
달려.
됐다.
지찬이 갑니다.
빠르다.
갑니다.
아, 뺏기는데요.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아, 십 번은 저기를 자유자재로 하프라인 뒤를 자유자재로.
아, 저건 진짜 뭘 봐.
아.
집중, 집중하라고.
연영 선수 약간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김주 선수가 지금 계속
아, 아닙니다. 쟤는 원래 저런 기력이 응, 간다. 아, 우리 선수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태클이에요.
아, 태클 좋아요.
알레.
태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병준이 형 길게 갑니다.
넘겨.
어, 수민이 형, 아, 헤딩으로, 그리고 헤딩으로 하프라인을 넘기는데
어, 헤딩. 엄마 커피 마시지.
그리고 갑니다.
엄마 커피 마시지.
좋아요. 영준이 형.
아, 김지수 커피 마셨지.
아, 됐어. 저 핸드폰 갑니다. 승민이 딱 보고 패스를 주찬이 형한테 줬으면 아주 일 대일 찬스가 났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분 남았지?
왜?
사사대 스로인, 아, 스로인.
무방명인데? 이 분 남았네.
오프사이드 신고 아주 지루할 것 같습니다. 어, 현민이, 아, 민경이 갑니다. 현민이 형 쫓아가는데, 아, 아, 좋아요. 어, 성진이 헤딩 너무 좋아요.
넘어갔어. 붙어, 붙어.
괜찮아요, 승민이 형.
잔디가 미끌미끌해.
갑니다. 아, 끝까지 가야죠, 현민이 형.
이거 쿠션이 다 죽었어.
아, 이게 천연 잔디가 아니구나.
우리 좋습니다.
찬이, 네가 체크해.
치우가, 치우가.
네가 체크해.
아, 그렇지.
어, 좋아요! 좋아요!
슈팅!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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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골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요.
저기서 슈팅 성공했는데요. 아, 왼발 슈팅만 두 번 나왔습니다. 왼발로 골 넣고 왼발 한 번 더 나왔는데요.
아, 찬영 선수가 원래 오른발잡이죠? 아, 왼발로
아, 양발 자유자재
민혁이 아니고 민석이 아니고
추천 선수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양발잡이네요.
핑계를.
팀의 코너킥. 공격하는 박은 선수.
이은희 선수 잘 줘야 됩니다. 아, 코너킥입니다.
음, 올립니다. 머리, 아, 빨리
아, 저 십 번이 또 한 번 더 헤딩을 해주는데요.
안 됩니다.
어, 오른쪽 백이 갑니다.
안 돼, 아, 뭐 하나요?
아, 아, 뭐하나. 아, 우현이 형 좋아요. 지금도 좋아요.
저
아,
아, 하나 터지나요?
부동산에서
하나 터지나요?
종현이 뭐지? 종현이 뭐지? 아니, 저 우현이 형의 역할인가?
사장님 그분이 저한테 말씀 안 해주셨는데 자기 삼백만 원 받았대요.
됐다.
그게 저한테 말을 안 해준 것 같아요.
어, 좋아요.
넘기는데요.
아, 헤딩은 아주 밝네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알았다고 말씀드렸는데 왜 저한테 말씀 안 하냐고 하니까
그냥. 좋아요, 좋아요. 이은영 선수도 좋습니다.
한 배 먹었어요.
아, 오늘 한번은 먹이면 좀 어, 좋아요. 어, 성진 선수가 오늘, 오늘 활약을 아주 잘 보이고 있습니다.
야, 주창이 옵사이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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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드다. 아, 옵사이드야.
옵사이드인데요. 아주 중요한 순간에도 옵사이드를 됩니다. 근데, 근데 바르셀로나가 팀 이름이야 아니면 클럽이야? 음, 갑니다.
해보라.
갑니다, 갑니다. 어, 그대로 됩니다.
줄 뛰어, 뛰어!
받아야죠. 이 번이랑 아주 감독님이 아주 그냥 지시를 잘 주시는데요.
아, 너무 세다. 아, 간다, 시작한다.
손민 선수가 오늘 또 피치에서 아주 그냥 쭉쭉 빠네요.
드디어.
아, 저 새에 대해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지금 경기장이 아주 날라붙네요.
이천이 년 때 막 새 엄청 많이 날라다녔잖아.
팔다리 그냥 꺾어서 그냥.
<laughs> 홍보하는 뭐 홍보하는 분야. 아, 지민이 선수는 똥 지렸나봐요.
그 와중에 고등학교.
바지에 물을 흙이 잔뜩 묻었어요. 어, 갑니다. 헤딩 해줘야죠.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이제 앞으로
그대로 주찬이 형이 받아줘야죠. 괜찮아요.
아, 넘겼습니다.
우리 선수 아주 좋습니다. 우리 아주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미는데요. 어떻게 파울 아닌가요?
아, 저 파울 아닌가요?
아, 그거 이렇게 십육 번 갑니다.
십 번을 적응했습니까? 어제 왕년 알죠?
어디
그 어제는 공을 아주 그냥 이렇게 등에 맞.
엄마 그 물통 어디 갔어?
넘어갔다.
됐어!
넘어갔어.
갑니다. 아, 주찬이 형 왼발.
접고, 아유, 아유, 저 몸이 왜 저래.
아, 뭐하나요? 십일 번, 십일 번. 아, 왼발로 한번.
엄마,
아, 왼발 슛하면 그대로 골인 것 같네요.
엄마 있잖아.
어, 들어갔어요.
어, 저,
아, 이거 코너킥인가요?
왜, 왜, 왜.
통 어디 갔어? 물 녹는 통?
몰라.
정민이 형한테 그대로
벌써?
어, 버렸어, 버렸어.
공 많이
아, 진짜.
사줬다. 사줬는데요.
진짜.
아, 다시 리턴을 줬는데, 어, 좋아요.
올립니다. 머리. 아,
아, 우리 좋아요. 우리 선수들은 아주 좋습니다. 아, 우진영도 좋아요. 오, 어, 좋아요. 찬영 선수 패스로 이어주는데요. 어, 안 됩니다. 한 번에 먹으면 안 됩니다. 빨리 달라는 지시야. 저기는 응원단만 너무 잘해요. 일 대 영으로 끝났으면 좋겠는데 일 대 영 아니면 이 대 영으로 우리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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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나가, 끊어! 나가! 아유, 그걸 못 끊네.
아까워요. 아까워요. 어, 재진이 형 아주 수비 좋, 좋습니다.
아, 아깝다. 나이스. 주찬이, 주찬이 달려, 달려, 주찬이 달려, 달려, 달려.
됐어! 왜 그러는 거야, 오늘?
저기는 아주 막 노래를 불러요.
어,
화산초는 화산초는 아주 막 노래를 불러요.
저 반짝같은 거 저거, 여긴데.
아, 찬영 아깝네요.
어,
찬스만 세 번 있었는데.
아주 그냥 놓치는데요. 찬영 선수랑 찬영 선수랑 한 골씩 넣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얼마나 좋았을까요? 좀 노래를 부르죠.
옵사이드, 옵사이드, 승민이 옵사이드야.
갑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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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거 아니라니까?
아, 빠른데요.
달려, 달려.
우사인
뭐야? 아, 다군이 형 옵사이드.
우사인 볼트를 제이 우사인 볼트 같은데요.
아, 아, 다른 놈이 따라가면 되는데.
주찬영 선수 여유롭게 바라보.
킥이 정말 길어. 화산 터지나요?
아!
어!
옵사이드,
옵사이드입니다. 아주 아주 마음이 활짝 펴지는데요.
저 화이팅!
왜 옵사이드야?
옵사이드.
마음이 아주 활짝 펴집니다.
근데 우리
성지현 선수.
우리가 차잖아.
킥이 정말 긴 선수인데요.
나보다 길어?
주찬영 원래 이러고 있으면
나보다 길다고 제가?
형 키보다 키보다 길어.
아, 저게 나보다 길다고?
음소거가 안 돼? 음소거가 안 돼?
형 키보다 살 살 차인 것 같아요.
살 차인 거야, 살 살.
제대로
파울인데요.
아, 이게 뭐, 이게
차면 형보다 진짜 빨라. 형 키보다.
반칙 이번에 처음 듣는 것 같아, 이거.
좋아요, 우리 선수들. 누가 찰까요, 과연? 어, 찹니다.
아부다부.
어부다부?
아부다부.
됐다! 됐다!
됐어.
갑니다. 우연히!
우연아!
한 번 더 줬으면 좋은데.
아, 쭉, 아.
코너, 코너! 가랑이 맞았는데?
아. 오. 전.
저, 아웃이다, 저거.
아, 좋아요.
아, 할리 먹었어요.
아, 실수를 아주 그냥 밥 먹듯이 하는 우리 선수들 아주 좋아요. 갑니다. 소민형한테 다시 리턴. 아, 좋아요.
어우, 잘 뛴다! 승민아! 승민아!
아, 진짜 딱 빠르게 슛 아주 골이었는데요.
아, 송승민, 아.
입니다. 세 다른가요?
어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 아, 몸에 맞고.
중계석이야.
아, 여기 중계석에 좀 나와주세요.
이십오 분이네.
여기가 지금 전반전 이십오 분인데 벌써.
전반 끝났어.